아침 7시부터 동해항을 왔거든요. 여긴 핸드폰도 안 터지고.
구독 구독 구독해줘. 요.
안녕! 섭동이들 안녕하세요. 아침 11시 반인데 아침 7시부터 부랴부랴 동해항을 왔거든요. 오늘 제가 동해항을 온 이유는 24시간 동안 배 위에서 생활을 하는 오늘 컨텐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해항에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약간 보안이 좀 철저해가지고 차 안에서 지금 오프닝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라온호라고 있는데 라온, 이 아라온호가 원래 남극을 돌아다니는 그런 배인데 남극까지는 못 가고 오늘 울릉도를 간다고 합니다. 울릉도에 원래 도착을 해서 일출만 보고 다시 돌아오는 걸로 해서 오늘 24시간 배 위에서 아라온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아라온호로. 제 지금 스태프분께서 이렇게 이름표를 주셨는데 배 타기 전에 이제 보험 같은 것도 다 드려놨고요. 그리고 티셔츠도 받았어요. 탁 하면 갈아입는 거 하고 싶어.
그 다음 저 차.
이게 뭐야 씨. 지금 날씨가 좀 안 좋다 해가지고 배멀미도 좀 심하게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들어와서 귀밑에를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몸이 허약해가지고. 자, 그러면 저희는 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제가 탈 아라온 배인데 촬영은 제가 국내 최초라고 하네요. 뭔가 뿌듯하네요. 이 배 같은 경우에는요, 이 배 밑에 얼음을 깨고 갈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남극도 갈 수 있는 배라고 합니다. 바닷가라서 그런지 바람이 엄청 부네요. 바람 소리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요 지금 이제 배 탑니다. 배. 뒤에 보이시죠? 저희 배 탑니다. 나 이거 카메라도 들어야 돼. 우와, 배 헬기가 들어있어. 대박. 바람이 너무 불어. 근데 다 날았어. 자, 저는 이제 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아! 행복해, 마부라. 야, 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짱 커. 이게 배라고? 제가 알던 그런 배가 아닌데요? 비행기보다 더 큰데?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에? 이거 진짜 펭귄이야? 인형 아니에요? <laughs> 진짜예요, 이거? 와, 뭐야?
무려 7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오신 저희가 대세 또 유튜버님을 모셨습니다. 섭이는 못 말려의 조섭 유튜버님.
제가 대세입니까? <laughs>
네. 네. 그리고.
해양수산부와 극지연구소에서 이렇게 특별한 뜻깊은 승선 체험 행사에 초대되신 여러분을.
체험할 기회가 있다고요, 여기. 이런 배를 제가 타볼 수 있다는 게 너무. 드디어 출항합니다. 지금 3시 정도 됐는데 배에 대해서 설명 듣고 영상 보고 조종실에 와 있어요. 드디어 배가 출항합니다. 와, 지금 꼭대기에 올라와 있는데 배가 지금 출항한 상태고 일단 지금 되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어우, 너무 추워. 너무 커서 길을 잃을 것 같아요. 여기 어디지?
선박 안전교육 및 퇴선 훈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안전교육 한다고 해서 식당으로 오라고 하네요. 식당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거 이제 주의사항이랑 지켜야 될 것들 서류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 설명에 따라서 문의사항이
계약서 같은 거예요, 계약서. 이거 하고 이제 안전교육 영상 보고 밥 먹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안전교육이 끝나고 방에서 대기하랍니다. 저희 숙소는 여기인데요. 이 침대에 이렇게 두 개 있고 소파 있고 화장실, 샤워기도 있어요. 우와, 바다다! 바다 위에 있어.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다가 비상 상황을 대비해서 연습을 한다고 하네요. 잘래. 아, 피곤해. 나는 진짜 실전을 위해서 실전 연습을 하겠어.
훈련, 훈련, 훈련. 화재 훈련, 화재 훈련.
이거다. 급할수록 돌아가잖아. 너 지금 비상사태인데 카메라를 찍고 있니? 안전모자 어딨어? 아, 여기 있다.
Run.
걸어? 지금 비상사태인데? 뭐야, 뭐야, 뭐야? 와, 쉬고 싶다.
그리고 이 이멀전시들을 입고 실제에서도.
안 스며들게끔 최대한 찬데 들어가면은 저체온증이 금방 오거든.
아, 왜 저한테 와요 갑자기? 저거 입어야죠 저거.
가까운 데 사람이 있으면 이제 서로 호루라기로 신호 보내갖고 서로 어디 위치가 어디쯤 되나 뭐 서로 신호 보내고. <laughs>
거동이 불편해. 사진 찍어줘. 벗겨줘! 이거를 입는 이유가 바닷물이 차가워서 이걸 입으면은 추위를 견딜 수가 있다고 합니다. 차가운 물에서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너무 이거 낀다.
키로수가 상당히 나가는데 안전에 문제가 없나?
오, 되게 넓어요.
키트는 다 가지고 있고 생존 책자도 있습니다. 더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쪽으로.
아, 밥 먹는다. 잘 먹겠습니다. 학교 급식 먹는 기분인걸? 맛있다. 이거 안 먹나? 약간 바이킹 타면서 밥 먹는 기분이야. 미세하게 지금 약간 꿀렁꿀렁 돼가지고 지금 어지럽거든. 와우.
아까 근데 보셨을 것 같은데?
네, 여기 왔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뭐라고 하는 게 좋죠?
보통 이제 top bridge라고 하거든요.
Top bridge요.
여기는 브릿지 위쪽 특별히 저희 배는 명칭이 없고 각종 장비들이 여기에 설치를 많이 해요. 안테나라든가 라이트 같은 거.
저게 이제 레이더고 이게 이제 searchlight, 랜턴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저기 돌아가는 거는 레이더라고 해서 근처에 뭐가 있는지 알려준답니다.
그리고 이 동그란 게 이제 위성 안테나.
이게 안테나예요?
네, 실제 안에 들어가 보면 안테나가 있어요. 안테나를 밖에 내놓으면 비 맞고 눈 맞고 하니까 안 좋잖아요.
비막.
그래서 안에 감싸놨어요, 돔으로.
네네.
예, 안테나 보면 저 안테나 정면으로 하시면 안 돼요. 저 되게 안 좋은 전파라.
아하. 저 동그랗게 생긴 거.
저것도 안테나.
아, 저것도 안테나요?
네. 위성이 이제 적도에 있어요.
네네.
극지방으로 갈수록 볼 수 있는 각도가 계속 내려가거든요. 나중엔 수평선까지 걸려버려요.
아.
그러면 막혀요. 막혀가지고 위성을 못 찾거든요. 그래서 뒤쪽에도 하나 더 달아놨어요. 안 잡히는 구역을 잡기 위해서.
조타실이랍니다. 여기가 조타실.
네, 조종도 하고 외부 통신도 다 이쪽에서 하고 있거든요. 이게 DP 시스템이라고 한글로 말하면 자동위치 제어 장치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계속 흘러가잖아요.
네네. 그거를 이제 제어해주는.
네, 안 흘러가게 제어해주는 장비예요.
안 올라가요.
요건 아이스 레이더라 그래가지고 우리가 얼음 지방에 가면 레이더를 켜놓고 얼음도 탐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바다에서 쓰는 건 해도라거든요.
지통실에서 많이 봤어요.
근데 그 해도를 옛날에 이제 종이로 썼는데 요즘에는 다 디지털로 만들어서 전자적으로 지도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배 조종하는 핸들.
오락기 같다. 조종 핸들이에요?
이거 조정 안 됩니다. 우리 진짜 핸들이 이거 두 개거든요.
아,
근데 지금 실제 항해 중이어가지고 돌릴 수는 없네요. 이런 거는 이제 선박별로 다 똑같은 무전기를 가지고 있거든요.
저쪽에 만약에 배가 보이면은 이걸로 전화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이걸로 무전기 쓰면 바로 나와요. 이쪽 이제 보시면 저희 배 평면도인데 이제 앞에가 날카롭게 생겼어요. 이것도 뭐 교육 영상에 다 나왔을 텐데 원래 일반 선박은 둥그렇게 만들거든요.
배 쇄빙을 위해서.
그게 쇄빙을 위해서 40T 강철, 요 물 닿는 부분 위에 부분까지 다 40T 강철, 아이스 스틸로.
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방향을 나타내주는 장비. 360도 기준으로 북극이 0도, 남쪽이 180도, 동쪽은 90도, 서쪽은 270도 해가지고 배가 어디 가고 있는지 알려주는.
좌표 같은 거네요.
4층은 이제 선장님 방 있고 이제 일부 좀 고위직들.
아. <laughs>
지금 여객분들이 다 타가지고 방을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4층 내려가시죠. 1번 회의실이거든요.
회의실, 1번 회의실.
이제 저희는 회의실 잘 안 쓰고 이제 보통 외국 사람들이 여기 쓰더라고요. 사실.
약간 미팅룸 개념이네요.
여기는 도서관 들어가시죠. 뭐야?
도서관도 있네요.
책도 많이 있어요.
만화책은 없네요.
만화책 있습니다. 몇 개 있었는데 여기는 뭐 세탁실?
아, 세탁실.
네, 이것도 두 공간인데 여기 병원.
세탁실. 병원이 있네요. 배 안에 병원이 있습니다.
아, 여기 갑자기 영상을 보여요.
욕조도 있네요.
욕조 있어야 돼요. 법적으로 있어야 돼요. 여기 약도 놓고 수술은 안 돼요.
수술실.
부산대 병원이랑 원격으로 진료할 수 있게 해주는 뭐 카메라, 혈액 분석기 있고 소독기 뭐 그 정도 간단한 기계도 있습니다.
옷 관리 있네요. 여기 이제 헬기 들어오는 곳 맞죠?
네, 착륙하고 착륙한 헬기를 이 안에 격납을 시켜요.
아,
그래서 이제 헬리콥터가 들어올 때는 이렇게 끝까지 밀어넣을 수 있고, 만약에 헬리콥터가 없으면 이제 공간이 아깝잖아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아래 레일 보이시죠? 이 안쪽으로 접을 수 있어요. 이거를 수축 확장이 되는 타입으로 그렇게 해놨어요.
여기 와서 넓다라는 얘기밖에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진짜 다 넓어요.
체육관,
대박. 와, 헬스장이 있네요.
헬스장도 있죠. 심심할
이따 헬스 해야겠다. 사우나인가요?
사우나
오, 사우나 냄새 난다.
들어가셔도 돼요.
오, 배 안에 사우나가 있어.
야, 왜 문을 잠궈? 나 여기 갇혔어요. 야, 문 열어!
저희 뭐 좀 이상한 사람 한 명 있네. 그냥 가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배 연구 장비 다 총괄 담당하신 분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조금 이상하지만 굉장히 실력이 좋으신 분입니다.
이게 여기는 이제 수족관이라고 해요. 수족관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수족관.
그러니까 일반 그 횟집에 이렇게 수족관 있잖아요.
여기 물고기 있나요?
아, 물고기는 없어요. <laughs> 물은 틀어놨는데 여기 이제 화학 분석실이라고 그래서 예, 해수를 이용해서 해수의 화학적인 특성을 이제 말 그대로 분석하는 연구실이죠.
화학 분석실. 솔직히 이거 뭐 다 설명해도 모를 것 같은데요?
그냥 이런 게 있다 하는 것 정도만 이렇게 보시면.
<laughs> 네, 연구선이다 보니까 배 내부에 연구실이 있네요.
예.
저는 펭귄이 보고 싶은데.
<laughs> 여기가 제일 큰 연구실입니다.
와, 지휘통제실 같다.
지형 탐사라든지 지질 지층 탐사 이런 것들. 그 센서를 이용해서 가는 지역의 지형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리고 여기 저희가 보시면 우리가 이제 탐사했던 것들을 이렇게 다 사진으로 찍어놨던 것들인데요.
어? 우와. 다 로버트가 하는구나. 아니, 저 밑으로 사람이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네, 그럼.
다 보지 않았나요?
거의 이제 다 중요한 건 다 봤거든요.
네.
그래서 뭐 따로 질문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뭐 괴물 보여주세요 빨리.
괴물 보여주세요, 괴물. 자, 그러면 우리는 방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내 집으로 돌아왔어. 되게 기분 이상한 게 창밖을 보면은 바다예요, 바다. 되게 좋다. 바다 위에서 잔다니. 네, 현재 시간 12시 54분인데요. 핸드폰으로 축구 보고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축구 응원하는 것도 처음이네. 치킨 먹으면서 봐줘야 되는데 식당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버퍼링 때문에 안 터져가지고.
오, 됐어, 됐어.
라면 야식이죠. 야식은 컵라면이죠. 김치도 있어요, 김치. 아, 라면 오랜만에 먹는다. 아, 자자 그냥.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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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험단 분께서는 선실에서 휴식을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지금 기상이 너무 악화돼가지고 원래 일정이 취소가 되어서 휴식을 취하랍니다.
핸드폰이 안 터져요.
여기는 핸드폰도 안 터지고 할 게 없습니다. 배가 엄청 꿀렁꿀렁 대고 있거든요. 지금 어지러워 죽을 것 같아요. 어제 축구 보고 자가지고 8시에 눈을 떴습니다. 아침밥도 못 먹고. 집에 가자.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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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극지연구소 화이팅!